안 되는 걸 어떻게 하냐고. 왜 나만 갖고 그래? 내가 장난감이야. 아직도 이러고 있네. 진급 못했어. 저는 가망이 없나 봐요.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비까지 오고 시간은 없고 참 난감하네. 찾았다! 부럽다 부러워. 탈출한 사람은 아직 몇몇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해봐야겠지? 자꾸 미끄러지는 것도 서러운데 미끄러지는데도 줄을 서야 되냐? <laughs> 커져라, 자라나라, 싹이 나라. 안 되네. 잘 됐었는데 어쩌지? 지난번보다 몇 등 올랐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자. 아자아자. 역에서 만족해야 되나? 그래도 이 정도면 잘했어. 잘했어, 랜디. 이대로 누워있을 수는 없지. 나를 응원하는 가족이 있는데 찔끔만 더하면 사장 되는 게. <laughs> 내려갈 때는 비행기 타고 가자. 배도 부르고 좀 힘드네. <laughs>